바쁜 일상을 보내는 현대인 같은 경우에는 위장장애를 경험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런데 속쓰림과 더부룩함이 지속돼도 증상을 가볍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하지만 위장장애가 위궤양으로 발전할 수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허대영 의학 전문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건강하시죠?
네, 건강합니다. 네, 사실 위장질환하면 위염과 위궤양이 떠오르는데 어떻습니까?
네.
위염과 근데 위궤양 차이점이 뭐죠?
다들 비슷하게 생각하시는데요.
네, 저도 비슷한 것 같은데요.
예, 자동차 도로에 비유하면 쉽습니다. 가끔 도로가 움푹 팬 곳을 보게 되는데요. 바퀴가 닿는 맨 위 표면이 살짝 팬 것이 위염이라면 아스팔트까지 벗겨져서 아래 흙까지 드러난 게 위궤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위벽은 5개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음식과 맞닿는 안쪽 점막층이 헐면은 위염이고 그 아래 점막 하층이나 근육층까지 헐면 위궤양으로 보시면 됩니다. 도로가 여기저기 패였는데 자동차가 계속 많이 다니면 팬 곳이 점점 커지듯이 위염이나 위궤양은 빨리 치료하지 않으면 위에가 헐어서 구멍이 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위궤양 환자는 꾸준히 줄고 있다는 얘기가 있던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위궤양 환자는 많이 줄었습니다.
네.
10년 전에 140만 명인데 지금 90만 명 선이라면 많이 줄은 거죠.
그러네요.
이 국 덜어먹기처럼 위생 수준이 많이 높아져서 헬리코박터균 감염이 줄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월별로 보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12월 환자가 제일 높죠.
네.
이 연말에 모임이 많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가 12월에 그만큼 많이 먹는다는 거죠.
그렇네요. 네.
이 나이로 보면은 50대, 60대, 70대 환자가 많고 남녀로 보면은 금은막대가 여성인데 전반적으로 여성 환자가 남성보다 많습니다.
네, 특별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좀 모임이 적기 때문에 좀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특별히 이렇게 40대부터 환자가 많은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네. 네, 헬리코박터균 감염이 높기 때문인데요.
아.
아직 그 세대는 국을 같이 먹거나 술잔을 돌리거나 하는 이런 문화가 몸에 배어서 아직 익숙하지 않습니다.
네.
다른 원인이라고 한다면은 약 때문인데요. 나이가 들면 고혈압이나 이 당뇨 같은 질병을 하나씩 둘씩 달고 사는데요. 이 진통제나 소염제 같은 약을 오래 복용하게 되면은 위가 약해져서 위궤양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 전북 남원의료원의 연구를 보면은 진통제나 소염제를 복용하면서 담배까지 피우면 위궤양 위험이 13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네.
개인적인 생각인데 사실 속이 쓰리고 또 표정을 좀 찡그리게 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신경질이 좀 늘어나는 건데 거꾸로 보면 신경질적인 사람이 위가 좀 좋지 않을까요? 어떻습니까?
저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제 이 논문으로 보면은 신경질적인 사람이 위궤양이 많다는 통계는 아직 제가 확인하지를 못했습니다만 이 조바심이 많거나 불안감이 높은 사람들은 확실하게 위궤양 위험이 높다고 합니다.
네네네. 네.
이 프랑스와 캐나다의 연구팀이 공동으로 조사를 했더니 겁이 많고 불안한 성격은 위궤양 위험이 5배나 높다고 하는데요. 이 어릴 때 학대를 받은 그런 경험도 문제가 됩니다.
그래요? 네.
캐나다의 토론토 대학 연구팀이 조사를 했더니 어릴 때 신체적으로 학대를 많이 당하면 나중에 나이 들어서 위궤양 위험이 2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음. 네. 사실 이제 속이 쓰리면 저 같은 경우는 따뜻한 우유 한 잔 마시거든요.
네, 저도 그랬습니다만, 예, 아침에 식사 대신에 가볍게 우유를 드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술을 마시기 전에 위를 보한다고 이 우유를 마시기도 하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잘못된 건강 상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게 도움이 되나요? 아니면 아, 그러셨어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우유는 약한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위가 산성이니까 알칼리성 우유를 마시면은 중화해서 위벽을 보호해 줄 수 있지 않느냐는 논리인데 이 속쓰림을 다스리는 이 효과는 잠시뿐입니다.
네.
우유 속에는 칼슘이 많은데요. 이 칼슘은 시간이 지나면서 이 위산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오히려 속을 더 쓰리게 만들고 위궤양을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아침 식사라면은 우유만 마시지 말고 빵이나 시리얼, 달걀 같은 것을 곁들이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음.
특히 양배추는 의사들이 권하는 위점막을 보호하는 효과가 아주 높아서 상당히 위 쪽이 약한 분들이 좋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속이 편해야 좀 만사가 편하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건강한 식사 습관을 위해서 규칙적으로 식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